아, 여기 있잖아. 일로 돌아, 일로 돌아. 이거 봐. 여 뱀 허물이 시꺼바겠네. 여 배 볼기 있네. 아, 이게 뱀 허물이 아니다. 야, 벌이다.
벌이야?
난 뱀 허물인 줄 알았더니 이런
응. 어머머머머, 웬일이야.
벌 저거는 처음 보네.
벌집이 그런 거야?
뱀 허물 같지?
어머 세상에, 뭐 저런 벌도 다 있어? 가까이 가지 말고 땡겨.
와, 그러니까.
땡겨, 하면 땡겨. 절대 가지 마.
와, 되게 웃기지?
와, 웃긴다. 어떻게 나무에 그렇게 걸려있지?
이게 뱀 허물 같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야,
벌인데.
이런 거는 진짜 산 그렇게 오래 댕겨도 처음 보네요. 그지? 야, 난 뱀 허물인 줄 알았어. 뱀 허물에 곤충들이 막 달라붙어서 그런 줄 알았더니 벌집이야.
벌집이네.
이런 벌집은 처음 보네.
그러게.
야, 신비스럽다.
아니, 자연은 참 봐도 봐도 신비로워.
오메. 그지?
응.
와, 참 특이하다. 그지?
응.
벌도. 와, 벌이야, 벌.
벌이 아닌 것 같지? 벌인데 왜 이렇게 깜짝 깜짝하네?
시청자분들께서 이 버섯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한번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독버섯은 분명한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색감이 환상적입니다. 색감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
아, 이쁘.
이야, 여기 아주 우리도 산에 그렇게 많이 댕겨보지만 정말 이런 버섯은 처음 봐요. 와, 엄청 탱글탱글합니다. 단단하고요. 아주 와, 블랙, 악마의 블랙, 악마의 보라. 야,
자수정 색깔이죠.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 자연의 이 색감이라는 거는 도저히 인간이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와, 단단합니다. 아주 단단하고. 이야, 감상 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거 봐요.
네. 어머.
작년에 능이 딸 때 막 이만 해갖고 막 이랬는데
네네. 작년에 막 능이 따니라고 보니까 나 다 널브러져 있더라.
네이버로 알아보니까 이게 되게 귀한 보호종이더라고.
아,
그래서 이게 뭐냐면 팽이과, 팽이과인데 보호종이야.
네.
이거 따고 이러면 안 돼. 채취하고 이러면 안 돼.
네. 아이고.
능이보다 더 귀해.
응.
이건 보이지도 않아.
그러니까 야, 포 잡아.
근데 올해 어떻게 이렇게
아우, 이제 막 피네.
쌀이도 안 보이는데 이건 보이네.
그러게. 이게 800고지인데.
야, 발음을 잘해야 돼. 800고지.
800고지.
800고지네.
네.
800 지금 20 정도 되는데 내려오다가 뭐가 허연 게 있어서 보니까 이랬네. 와, 기가 막히다.
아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유, 보종이라.
잘 커라.
근데 여기 뭐 보면은
네. 아, 동물.
동물이 뭘 잡아먹었나 봐.
새 잡아먹었나 보다, 그치?
새를 잡아먹었나 봐.
응, 새 잡아먹고 털이 막 여기저기 있네, 그쵸?
뭐 여기 막 여기다 먹고 새 잡아서 먹고는 저거 했어.
응.
예, 영양가가 좋은가 봐.
버섯은 나고 갔구만. <laughs>
와, 이 장대한 소나무 봐. 우, 원더풀. 우와. 산에 이렇게 자주 와도 이런 아주 거목들을 보면, 그지? 참 대단하셔. 와, 여기는 해발 700고지입니다.
부하론.
우, 안녕히 계세요. 와, 저게 뭐야? 저게 뭐 있는데?
거기 뭐 있어?
야, 드디어 쌀이가 나나 보다, 여기도.
오.
오,
아,
와, 쌀이다.
쌀이, 쌀이.
음에, 아우, 아주 싱싱하게 잘 폈네.
쌀이가 많은데요? 이건 일반 쌀이하고 다르고, 이거 좀쌀이라 그러더라.
와, 야,
좀쌀이.
와,
좀쌀이 버섯. 와, 특이하다, 그치? 좀쌀이 버섯입니다.
탱글탱글. 지금 막 자라는 거네.
와, 소나무 송진 같아, 그치?
와, 응?
야,
밑에 살살. 어휴, 다 흐트러지네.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해서 좀쌀이라 그래요, 이렇게. 좀쌀이라 그래갖고, 이것도,
아우, 여기 뭐 이상한 벌레가 다 있네. 이거 봐.
그래, 아우, 웬일이야.
쌀이 먹나?
글쎄, 뭔 벌레야?
이거 봐. 오, 와, 이거 이 벌레는 나 처음 본다.
어머나. 글쎄, 도망간다, 얘. 어디로 가는 거야? 들어간다, 글로.
아, 쌀이 먹으러 왔나 봐.
숨었어. 그럴 수도 있겠다. 숨을 땐가 보다, 그죠?
그지? 이런 벌레 처음 봤지?
그러게 말이야.
와, 되게 모질다.
어머야, 어머야, 꼬리를 갖다.
<laughs> 처박혔어. <laughs>
숨은 건데, 글로 숨으려고 보다.
오, 자기도 촬영하고 싶었나 봐.
<laughs>
오, 글쎄.
바닷가에는 이런 거 비슷한 버섯 벌레가 있는데, 그치?
아니야. 산에서 댕긴데 이거.
처음 보네. 아이고, 야, 무섭다, 야. 여보, 여기 버섯이 있어요. 약용버섯이요.
와.
아이고, 버섯 봐요. 아우, 잘 자랐네.
옛날에 산에 댕길 때는 이 버섯이 독버섯인 줄 알았어.
응. 네. 그러니까.
그랬는데,
이게 젖색? <laughs>
적색이다, 적색.
적색 경보.
자, 응, 응.
이게 젖새 손등버섯이에요.
아, 그래요?
손등처럼 생겼죠?
예.
이게 약용버섯입니다.
와. 야, 여기 있지? 말굽버섯 있다. 오랜만에 본다. 와. 막 자라고 있네. 우. 말굽버섯 발견.
말굽버섯.
말굽버섯은 두툼한 게 아주 특색이 있어요. 그죠?
말굽처럼 생겼죠, 그쵸?
예. 두툼하잖아요. 아주 두툼한 게 아주 좋습니다. 자연이 만든 예술품, 우리 인간의 목각이 이 정도로 만들 수 있을까요? 와.
이거 봐요. 뽕.
뱀 있어. 어, 뱀이네.
난 코브라다.
야, 여 위에도.
어우, 공골랐어. 근데도 살았네, 나무가.
아, 얼굴이 봐보세요.
아.
얼굴이 850고지 치고 내려오다가 꺾여 닭다리 했는데 얼굴이 완전히 익었습니다.
<laughs> 꺼끼요. 꺼꺼꺼꺼꺼. 나의 이름은 닭다리예요.
이게 뭐예요?
닭다리 버섯이에요.
아.
소금에 퍽 삶아갖고 물에 울궈서 이걸로 잡수시더라고요.
예.
근데
결이 상당히 치밀하죠.
네, 결이 치밀한데요.
예.
이게 파리버섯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절대 함부로 드시면 큰일 납니다.
예. 한번 드셔보세요.
아유, 나 아직 갈 때가 안 됐어요.
예.
한번 이거 뜯어볼까요?
예, 밑에
이게 아주 되게요. 투실투실해요.
되게 푸실푸실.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우와.
이렇게 돼 있고요.
우와.
이게 뜯었을 때 파리버섯은 푸석푸석해요.
예.
이건 그래도 결이 이렇게 좋습니다.
눌러보세요.
아주 단단해요. 아니요. 그냥 닭다리 같이 쫄깃쫄깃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닭다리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
한번 예.
이게 볼까요? 파리버섯은 여기 푸석푸석해요. 이 닭다리는 이거는 봐요.
치밀합니다.
완전 닭다리 같아요. 이렇게 쫄깃쫄깃해요.
예. 와.
그래서 이게 닭다리 버섯입니다.
예. 근데 맛은 <coughs> 식감만 있지 어떤 향이나 뭐 이런 거는 별로 나지 않습니다.
식감이지. 지금은
예. 저희도 한번, 저희도 그 설악산에서 한번 따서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먹는 버섯 냄새는 아니에요. 네.
야, 이렇게 해서 닭다리 꼭꼭
나는 간다. 알라러 간다.
<laughs>
꼬꼬꼬꼬꼬.
를 감상해 보았습니다. 또 let's go 한번 해볼까요? 어우, 여기는 완전히 송이밭이네. 야, 완전 송이밭이다.